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큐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네, 바로 이십삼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삼 번도 이십이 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예쁘게 네 토막으로 탁 나뉩니다. 그죠? 딱 봐도 나뉘죠? 어, 그래서 오, 이렇게 순서 문제로 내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특히 그리고 여러분 여기 in particular 보이실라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likewise라는 이런 순서를 파악할 수 있는 장치들이 잘 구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출제자 입장에서는 출제하기 참 좋은 재료가 되지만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순서 문제 내기 참 좋다고 해서 순서 문제 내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그쵸? 이 학교 선생님이 딱 봤을 때 야, 다른 문제가 좀 어려우니까 얘를 순서로 내서 난이도를 좀 낮춰주자 라고 할 때 나올 수 있어. 그렇지만 아, 제 생각에는 이렇게 단어를 바꾸던가 아니면 어법 문제로 낼 가능성이 좀 있다. 그쵸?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 이거 저랑 같이 수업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선생님, 어법 포인트가 주요 포인트가 다섯 개가 안 되는데 한 세네 개밖에 없는데 이거 어법 문제로 나올 수 있나요? 여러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객관식 문제라면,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번, 그러니까 선택형 문제라면 못 나오겠죠. 포인트가 다섯 개가 안 되니까 어법 포인트가. 그렇지만 여러분들 서술형 어법 문제는 어때요? A, B, C 밑줄 쳐놓고 여기에 있는 단어를 어법상 적절하게 적절하게 바꿔봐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법 포인트가 다섯 개가 안 된다 하더라도 어법 설명을 충분히 해줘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치? <laughs> 이렇게 겁 한번 주고 <laughs> 가보겠습니다. 으아! 아, 보자. 그래도 나는 순서 나왔으면 좋겠다. 응. 봅시다. For creatures like us, 우리 같은 creatures, 생명체들에게 있어서는 말이야. 그치? creatures에게 있어서는 에볼루션, 진화가 있잖아. 스마일, 웃어. 진화가 어떻게 웃어? <laughs> 그치? 국어는 이렇게 쓰면 안 돼. 진화는 웃는다. 진화는 미소를 보낸다. 국어는 틀려. 국어는 의지가 없는 주체를 주어로 쓰고, 그죠? 의지가 필요한 서술어를 쓰면 호응되지 않는다 그래요. 근데 이런 건 이제 시에선 가능하지만 이런 일반적 글에서는 불가능하다고 해요. 근데 영어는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막 쓰니까 이거 갖고 딴지 걸지 마세요. <laughs> 그치? 예. 진화는 웃어. 얘를 보고 웃어. 다시 말해 진화는 요런 걸 좋아해. 진화는 이런데 호의적이야. 이런 뜻이에요. 그죠? 진화는 smiled. 웃었다. 누구에게? Those. 그런 자들에게. Those. 그런 것들에게. 이게 어떤 건지 모르니까 당연히 뒤에는 뭐가 와야 돼요? 수식어가 와야죠?
Those 한 다음에 수식어 오면 뭐뭐한 것들, 뭐뭐한 자들 이렇게 해석하면 돼. 얼마나 편한 대명사야, 그지? Those. 잘 보자. Strong need, 강력한 need, 욕구가 있는 녀석을 항상 좋아했어. 어떤 욕구예요? To belong, 속하고 싶은 거야. 남과 함께하고 싶은 거야. Belong, 속하고 싶은 욕구, 그죠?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Social creature다. 누가 얘기한 거야? 고대 아리스토텔레스라는 형이 얘기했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런 거죠. 그죠? 그럼 이제 봐봐요. 사람은 말이야 어딘가에 속하고 싶어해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듣는 사람들이 거짓말 이럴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를 진화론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상식적으로 진화론적으로 뭔가를 설명한다라고 할 때 쓰이는 장치가 있어. 반드시 본문에 나와 있는 그 특성이 생존과 번식에 유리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 몸에 남아있는 거다. 항상 이런 식으로 설명해. 그치? 여기도. 갑니다. 그래서 survival, 생존, 그리고 reproduction, 번식이라는 게 are the criteria. 단어 좀 어렵죠? 평가 기준이다. 뭐에? 성공의 평가 기준이야. By 뭐에 의한 성공의 평가 기준? 뭐에 의한 평가 기준이야? Natural selection, 자연 선택. 자연 선택이라는 거 여기 진화의 작동 원리 맞죠? <laughs> 아, 좋았어. 여기까지 먼저 해볼게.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criteria를 criterion 요게 단수형이고 요거는 복수형이라는 설명도 해줬을 거야. 그지? <laughs> 좋았어. 그리고 한 다음에 여기 조금만 조심을 해줘. 여기 지금 주어 서술어 한 다음에 and가 나오니까 여러분들 우리 머릿속에는 요런 케이스가 더 많아. 요렇게, 그지? 아, 맞아, 그지? 요러, 요러, 요렇게. 그리고 오면 선생님 서술어 서술어 병렬 구조 아닌가요? 뭐 이렇게 이런 케이스가 많아갖고 여기 왠지 그냥 form 써야 될 것 같지만 여러분들 우리 꼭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주어 서술어 주어 서술어 이렇게 해서 문장 대 문장 절 대 절 이렇게 병렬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인내심을 가지고 뒤에까지 쭉 읽어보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forming relationship with other people, 남들과 관계를 가져요 한 다음에 can be 서술어니까 이 친구의 짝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동명사 써야지 그냥 동사 쓰면 안 돼요. 이런 것도 은근히 여러분들을 낚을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 됩니다. 아무튼 간에 이게 성공 요소다. 그리고 관계를 형성하는 게 useful, 쓸모가 있다. For both survival and reproduction. 생존과 번식에 다 쓸모가 있는 거야 라고 이제 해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듣는 사람이 정말 이렇게 의심을 가질 수 있으니까 이제 차분하게 추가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 봐봐요. 요거 요거에 유리하다라는 얘기를 할 거야. 그지? 남에게 속하는 게. 누구부터 얘기할까? 요거부터 얘기를 해줘요, 이 친구가. 그치? 그래서 순서 찾기가 좋아요. 봅시다. Groups can share resources. 그죠? 집단은 resource, 자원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원하면 뭐야? 보통 먹는 거, 입는 거 이런 거잖아. 그지? 자원을 공유할 수 있어요. 하고 여러분들 보세요. Care for, 돌보다. 어머, 나 여기 서술어 있었는데요. 서술어를 또 썼어요. 아픈 구성원들을 도와요. 그리고 쉼표한 다음에 요렇게 자기가 서술어 쓰고 싶은 대로 막 갖다 쓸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일로 갖고 와볼까? 주어, 서술어, 서술어 이, 서술어 삼, 서술어 사 이렇게 막 갖다 쓸 수 있어요? 안 되죠. 이게 되려면 이게 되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디 있어야 돼? 마지막에 한 번은 and, or 그리고 혹은이라는 등위 접속사가 나와줘야 돼요. 그치? 근데 어디쯤 눈치채? 이쯤 되면 눈치채야 돼. 어? 원래 나란히 두 개 못 쓰는데 주어 서술어 또 썼다라는 건 아, 저기 어딘가 이게 있겠다. 그치? <laughs> 아, 너무 많이 썼어 근데 귀찮게. 집단이 자원을 공유할 수도 있지. 아픈 애들을 돌볼 수도 있지. Scare off. Scare는 겁주단데요. Off니까 떨어뜨린다는 off야. 그지? 그래서 겁줘서 쫓아버린다는 얘기야. 포식자들을 쫓아버릴 수도 있죠. 아우, 지겨워. 하나, 둘, 셋, 넷. Fight together. 함께 싸울 수 있어. 누구에 대항해서? 적에 대항해서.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Divide the tasks. 업무를 나눌 수도 있어요. So as to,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Improve efficiency. 단어 어렵죠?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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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 <laughs> 그치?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면 되겠나? 맞아? 몰라. 숫자는 네가 알아서 해. 기여할 수 있다. 그럼 봐봐. 이렇게 병렬 구조가 아주 대놓고 병렬 구조야. 이거 출제할까 안 할까? 이걸 누가 출제하냐? 다 맞출 거를 누가 출제해? 손 아프게. 그러면 뭐가 중요할까? 선생님 볼 때 요 뒤에가 중요해. 요 뒤에가. 알겠지? 애들 요거 요렇게 써. To survive 해놓으면 막 지들이 막 해석한 다음에 맞다고 착각한다. 생존하는데 기여합니다. 뭐 이렇게. 아니야. 기여하다라는 말은 어떻게 쓰냐면 기여하다, 여기에 기여하다. 여긴 명사가 들어가. 어디에 기여하다. 영어로 바꾸면 전치사 to 뒤에 명사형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잘 봐. 생명에 기여하다, 안전에 기여하다, 조국에 기여하다, 우리 가정에 기여하다 이렇게 뒤엔 명사형이 나온단 말이야. to가 있다고 해서 항상 to부정사가 아니야. 이렇게 쓰면 안 돼. 그리고 요런 거가 출제 포인트가 되겠지. 맞아? 음, 기억나죠? off에서 수업 들었던 거. 여러 면에서 생존에 기여합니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잘 봐야 돼.
여기 이제 이렇게 두 토막이 나오는데 순서 문제로 나왔을 때는 봐봐. 우리 좀 전에 무슨 내용이었어? 생존에 유리하다라는 말이었지, 앞에. 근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 친구는 생존이야. 이 친구는 결론부터 얘기하면 번식이야. 그럼 봐봐. 세부 소재는 일관되게 나와야 돼. 세부 소재가. 그럼 봐봐. 앞에 생존이었는데 번식 갔다 생존 갈래? 생존에서 생존 갈래? 너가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는 전제에서 뭘까? 어, 생존에서 생존으로 가야지. 그래서 이거 이렇게 뒤집어 놔도 여러분이 맞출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어, 봐봐. 특히나 라고 했으니까 그 앞에 있는 생존에 대한 심화 정보 부연 설명이죠. 특히나 만약 an individual and a group want same resource, 개인도 집단도 똑같은 자원을 원한다고 해볼까? 그러니까 서로 그래, 우리 음식을 찾아보자. 그러니까 제가 호, 외톨이네랑 우리 백 명 집단이랑 이제 자, 자연에서 음식을 찾으러 다녀. 누가 유리해? 백 명이 유리하죠. 그래서 집단이 generally prevail 합니다. 요 단어. 요 단어. 아, 고등학교 일 학년한테는 어려울 수도 있는 단어죠. 이거 우세하다. 우세하다라는 건 뭐야? 이긴다는 뜻이죠. 이긴다. 집단이 보통은 일반적으로 우세하죠. 그래서 competition for resource, 자원을 두고 싸우는 경쟁이요. Would especially, 특히나 favor, 당연히 뭐야? Would favor. 여기서 favor는 여러분 도움, 호의 명사가 아니에요. 그죠? 누구에게 호의를 베풀다, 누구를 선호하다, 누구를 편애하다 <laughs> 이런 거야, 그지? 그래서 소속되고 싶은 욕구를 더 선호합니다. 우리 아까는 smile upon, 누구를 보고 웃어준다라는 표현이 있었죠. 그랑 비슷한 거야. 아, 이런 걸 더 좋아한다고. 그러니까 속하고 소속되고 싶은 욕구를 가진 애들을 더 좋아하게 될 수밖에 없다고 이런 얘기예요. 봅시다. 그래서 아, 누구의 손을 들어주다 이런 느낌으로 해석해도 돼. 예. 갑니다. 이번에는 마찬가지로인데요. 마찬가지로라는 말 나오면 소재는 바뀌어요. 방향은 똑같지만 이번에는 이제 번식 얘기야. Belongingness, 명사형으로 쓰려고 ness 집어넣어줬어요. Belongingness, 소속해 있다는 거, 어디에 속해 있다는 건 마찬가지로 증진시킨다. 뭐를? 번식을 증진시킨다. 어떻게 증진시키냐? By ing 함으로써 증진시킨다. 이 such as는 그냥 사례 얘기할 때 하는 거야. 뭐와 같은? By bringing potential mate, 잠재적인 미래에 그럴 수 있는 짝을 데리고 오는 거야. 어디? Into contact, 접촉할 수 있게 가까이 데리고 와요. 그치? 그러니까 남자 막 백 명, 여자 백 명 같이 확 우르르 있는 거야. 그러면 그 중에서 커플 생기겠죠. 그치? <laughs> 야, 근데 나는 솔로 이런 프로그램 보니까 뭐 그래도 안 생기긴 하던데 아무튼 간에 뭐 이렇게 <laughs> 갖고 옴으로써. 그리고 특히나 또 나왔네. By keeping, 뭐 함으로써? Keep parents together, 부모를 함께 두는 거야. 부모가 어 우리 이제 애 생겼으니까 이제 우리 서로 빠이빠이 하자 그런 게 아니고 <laughs> 함께 두는 거지. Care for, 돌보기 위해서 아이들을. 요까지도 했어요. 근데 여기서 또 기술 하나 써줘야 돼. 지금 봐봐. 주어 동사 썼지. 그죠? 주어 동사 문장에 있죠? 여기 갑자기 여러분들 요 친구를 갑자기 여기 앞에 있는 children을 뜻하는 말인데 they를 쓰면 여러분 안 돼요. 여기 안 돼요. 왜? 문장에 좀 멀리 있긴 하지만 주어 서술어가 이미 있어요. 갑자기 주어 서술을 또 쓰면 안 되죠. 접속할 수 있는 주어여야 돼요. 접속사의 기능을 대신하는 대명사, 관계 대명사를 써야 되고, 잘 봐요. 동사 앞에 있는 관계 대명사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예요. 그 주격 관계 대명사일 때는요, 동사를 is를 써야 될지 are를 써야 될지 잘 파악해야 되는데 이 친구가 children을 설명하는 말이니까 are 이렇게 해줬죠. 그죠? <laughs> 요건 안 틀리겠지, 그지? 근데 이런 게 설명 들으면 쉬운데 아, 시험 문제로 나오면 어려워요. 이런 것들이. 음. 근데 애기들이 훨씬 더 likely to survive, 생존할 가능성이 있잖아. 만약 뭐뭐 하면 they have a more, 그죠? 어, if they have a more than one caregiver, 한 명의 돌봐주는 분, 그러니까 부모 돌봄이죠, 그죠? 보호자 이상 있을 때, 둘 정도 있으면 둘이서 돌보면 생존 가능성이 높잖아. 그러니까 집단으로 있을 때 생존 가능성이 높죠. 번식 가능성이 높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그치? 되겠어요? 음, 좋아. 요렇게 마무리하겠어.